양파 사분의 일 개 도톰하게 채 썰고요. 새송이버섯 한 개는 삼 등분해서 떡볶이떡 크기로 썰어주세요. 피망 사분의 일 개 도톰하게 썰고요. 브로콜리는 삼분의 일 개 정도만 떡과 비슷한 크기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파 두 줄기 송송송 썰어서 잠시 두세요. 팬에 물을 올리고 끓어오르면 씻은 떡을 넣고 부드럽게 데쳐주세요. 떡이 부드러워졌으면 물은 따라서 잠시 두세요. 팬에 떡을 남기고 기름 두르고 새송이버섯을 넣고 볶아주세요. 파를 제외한 썰어놓은 채소를 모두 넣고 다진 마늘을 넣고 골고루 볶아주세요. 간장, 아가드 시럽을 넣어서 간을 하고요. 필요하면 기름 대신 떡 삶은 물을 넣어가면서 골고루 볶아주세요. 채소가 아삭하게 맛있게 익었으면 파를 넣고 섞어주고요. 참기름, 후추 톡톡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그릇에 담고 통깨 솔솔 뿌려서 내세요. 먹어보면요. 채소들은 아삭아삭하고요. 떡은 살짝 삶아서 부드럽고 쫀득하고요. 떡볶이떡 같은 새송이 버섯이 쫄깃하게 아주 잘 어울리는 간장 떡볶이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칼로리도 쑥 낮추고 속도 편안하고 너무 맛있는 순한 새송이 간장 떡볶이 어떠세요?